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 모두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분이었고 이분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바쳐도 괜찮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따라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목회자들도 여러분 계십니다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부름에 우리들이 응답할 때는 이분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지 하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현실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면은 그런 꿈들은 어느새 퇴색해졌고 개신교를 대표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행태를 보면 이것이 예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생각이 절실하게 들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수라고 하는 한 존재는 어느 신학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인류의 꿈이 아름답게 잉태한 인류의 꿈의 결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인간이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 인간이 얼마나 숭고할 수 있는지, 그래서 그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현존을 드러내는지를 보여줬던 가장 아름다운 존재인데, 그런 예수를 믿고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예수를 욕되게 하고 있는 게 오늘의 현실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될 때 마음속에 큰 슬픔과 아픔 이런 것들이 아주 절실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우리는 20세기의 낙관론으로부터 상당히 멀어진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주 간략하게 우리의 역사를 보더라도 기독교 2000년 역사라고 하는 게 상당히 복잡하게 전개되잖아요. 중세시대가 열리고 그 카롤링거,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는 샤를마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아주 고전적인 문예부흥이 일어나고, 이러다가 또 11세기 이 무렵에 11세기 말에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고 200년 동안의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유럽이 어떻게 시끄러웠는지도 알고 있고, 그리고는 여러분 흑사병에 돌아가지고서는 유럽이 어려움 속에 처하게 되고 문예부흥이 일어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생겨났던 것이 종교개혁이죠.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민족과 민족 사이에 100년 동안에 서로를 종교 때문에 서로를 죽고 죽이는 전쟁이 벌어지죠. 가톨릭과 개신교 사이에. 그러다 급기야 1618년부터 1648년까지 30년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유럽이 정말 어마어마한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휘몰아 갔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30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인간 사람들은 깊은 회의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믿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폭력적인지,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때때로 어떤 확신의 체제이긴 하지만은 믿음이 오히려 사람들을 갈라지게 만들기도 한다. 그래서 믿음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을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을 중심에 놓고 사고해야 한다 하는 것이 등장하죠. 이게 이제 계몽주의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계몽주의를 영어로 얘기할 때 enlightenment라고 얘기하는데 라이트, 빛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빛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을 어둠 속에 밀어넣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성이라고 하는 빛을 통해 세상을 봐야 한다 하고 얘기했던 거고, 이것이 이제 19세기까지 이제 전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9세기가 되었을 때 여러분, 사람들이 인간에 대한 굉장한 낙관론을 갖게 되잖아요. 못할 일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산업혁명 통해서 물질적인 발달이 일어나고 19세기 프랑스에서는 자본주의가 새롭게 전개되고 그러면서 인간에 대한 말할 수 없는 낙관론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소위 얘기하는 벨 에포크 시대, 아주 신선하고 행복한 그런 시대가 열렸단 말이죠. 인간은 뭐든지 다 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 나치에 의해서 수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당하고 유대인뿐만 아니라 집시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소수자들이 수없이 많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인간에 대한 낙관론을 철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도르노라고 하는 철학자, 사회학자는 유명한 말을 했죠. 어떤 말이냐면 아우슈비츠 이후에도 서정시가 가능한가, 이런 질문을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그 참혹했던 그런 세계를 경험하고 나니까 인간이 사랑을 노래하고 예술을 노래하고 하는 이런 서정시가 가능한가라고 질문합니다. 근데 신학자인 루벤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말을 조금 패러디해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아우슈비츠 이후에도 신학이 가능한가라고 묻습니다. 인간에 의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정말 인간이 악마처럼 느껴졌던 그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러다가 여러분, 어느 그 일본의 신학자가 했던 그 유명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가즈오 기다모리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하나님의 아픔의 신학이라고 하는 신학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악을 초래한 장본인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인간들이 저지르고 있는 그 죄성 때문에 하나님은 아파하신다 말이죠. 이 세상에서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단 말이죠. 이것이 이어져 가지고 나타났던 게 뭐냐면 율겐 몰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얘기인데요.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율겐 몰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신학책을 썼던 배경이 됐던 것은 뭐냐면 엘리 위젤이라고 하는 나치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생존자의 증언과 관련이 있습니다. 엘리 위젤은 소설가입니다. 그런데 1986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인류에게 나치가 저질렀던 그 수많았던 악행들을 증언함을 통해서 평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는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하죠. 그가 썼던 책들이 있습니다. 새벽이란 책도 있고 밤이라고 하는 책도 있고 벽 너머 마을이라는 책도 있고 팔티엘의 비망록이라는 책도 있고 등등 많은 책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 밤이라고 하는 책에서 흑야라고 번역이 되기도 했습니다마는 그 책에 나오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수용소에서 있던 사람들이 강제노동하는 장소에 가가지고 노동을 하고 돌아오는데 저녁 무렵이 되었는데 그 수용자들이 연병장에 쭉 서 있는 것을 봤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거죠. 다가와서 보니까 문으로 들어가 보니까 앞에 교수대가 세 개가 세워져 있고 세 사람이 거기에 교수형에 처해지고 있었습니다. 탈출을 기도하다 붙잡혀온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두 사람은 양옆에 있었던 두 사람은 어른 성인이었기 때문에 금방 몸무게 때문에 숨이 끊어지고 말았는데 가운데 달려 있었던 아이 하나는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죽지 않고. 사람들은 모자를 벗어서 그 죽음 앞에 애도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근데 대열 행렬 가운데 서 있던 사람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혼자소리처럼 중얼거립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그때 그에게 들려오는 소리가 뭐냐면 하나님은 저 소년과 함께 십자가에서 처형당하고 계시다 한 소리가 들려와요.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율겐 몰트만이 썼던 그 책의 이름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이 겪고 있는 어떤 그 고통을 함께 아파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그런 아픔이 많이 있었습니다. 1990년 그 무렵부터 세계는 이제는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신자유주의 경제 질서라고 하는 경제 질서 속에 확고하게 편입이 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의 욕망을 극대화하는 삶의 방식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지내는 삶이 되었고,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사람들은 자기의 삶이 행복하다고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내 삶의 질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경향들이 많아지기 시작했고, 그렇게 내 마음속에 행복감이 사라지게 되자 이웃들을 동료로 바라보기보다는 경쟁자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적나라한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경쟁이 우리 속에 내면화되기 시작했다 하는 얘기죠. 여러분, 1997년에 우리나라가 IMF 체제에 돌입을 하게 되었을 때, 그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사람들이 금모으기 같은 걸 해서 나라의 빚을 좀 갚자 하고 굉장히 그렇게 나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때 딱 등장한 게 뭐냐면 예쁘장한 탤런트가 나와가지고 사람들에게 텔레비전 광고를 통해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부자 되고 싶은 꿈이 있죠. 그러나 너무 노골적으로 부자 되고 싶다고 하는 얘기 과거에는 그렇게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공적으로는. 왜냐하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부자 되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교양 있는 사람들이니까 암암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부자 되세요라고 하는 말이 사람들에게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하고, 부자 되세요라고 하는 말이 더 확장된 게 뭐냐면 대박 나세요 이런 거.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부자 돼야 하고 대박이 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이 점점 점점 그 부자 되어야 한다고 하는 강박관념 속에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강박관념이 우리에게 만들어내는 일들이 뭐냐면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이지요. 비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본주의 세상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여러분 다 잘 알고 있는 바와 마찬가지입니다만, 자본주의라고 하는 이 체제를 굴려갈 수 있는 힘은 어디로부터 나오느냐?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불만족을 만들어내는 데 있습니다. 내 삶이 만족스럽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끝없이 상기시켜주고 그 불만족을 채우기 위해서는 뭔가를 소유하거나 소비해야 한다고 하는 소비의 신화를 자꾸만 만들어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소비할 만한 경제적 능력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소비하고 싶지만 능력이 안 돼 라고 얘기하면 이 자본주의 체제는 뭐라고 얘기하냐. 무슨 걱정이야. 카드가 있잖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신용카드잖아요. 일단 돈 없어도 쓰라는 거예요. 지금 내 속에 일어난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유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그렇지. 카드가 있지. 그리고 카드를 통해서 빚을 내 가지고 내 욕망을 채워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행복할까요? 잠시 동안 행복합니다. 그러나 더 긴 시간은 뭐 해야 되죠? 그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게 영원한 빚쟁이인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게 우리들의 적난한 삶이에요. 이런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 여러분, 부자 되세요, 대박 나세요라고 하는 그 말이 조금 세월이 지나가면서 조금 좀 IMF 체제 지나고 나니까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용했던 말이 뭐냐면 웰빙 담론입니다. 우리가 좀 웰빙을 좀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어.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 생활도 좀 제법 하고, 그리고 또 여가도 즐기면서 이렇게 지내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웰빙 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죠? 돈이죠. 그러니까 역시 돈이 주인 노릇하는 거예요. 거듭거듭. 그러니까 여러분, 이 웰빙을 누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뭘 하기 시작했냐면 자기를 착취하기 시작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러분, 독일의 철학자인 한병철 교수가 우리 사회에 던졌던 화두와 같은 질문들이 있죠. 과거에는 병영이라든지 혹은 전제주의적인 국가들이 우리에게 뭔가를 하라고 지시함으로 내 노동력을 착취당하기도 했지만은 오늘의 사회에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를 외적으로 강제하는 세력들은 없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를 내적으로 강조한다는 거예요. 끝없는 광고를 통해서 우리들이 욕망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 빚을 지도록 만들고 빚을 갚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그러니까 끝없는 자기 착취의 굴레 속에 들어간다. 결국 사람들이 느끼는 건 뭡니까? 아, 피곤해. 인생이 왜 이렇게 피곤해졌지? 이게 한병철 교수가 얘기하고 있는 피로사회란 말이죠. 모두가 다 피로해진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다. 여러분, 그 피로가 우리에게 누적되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게 뭐냐면 이 피로로부터 좀 벗어나고 싶어. 그런데 뭐냐? 피로가 누적돼 있으면요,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자 되세요 담론 다음에 웰빙 담론 다음에 10년이 지난 다음에 등장한 담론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힐링 담론입니다. 힐링. 그러니까 걸핏하면 상처받았대, 사람들이. 인생은 본디 그렇게 어려운 게 쉬운 게 아닌데 누구에게라도 인생은 어려운 건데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은 상처받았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값싼 힐링 같은 것들을 이제 추구하게 된단 말이죠. 힐링의 담론이 나타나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담론 뭔지 여러분 아시죠? 자기 개발해야 돼. 자기를 능력 있게 만들어야 돼. 코칭 담론의 시대입니다. 이게 전부 뭐냐면 여러분, 아까 얘기한 여러분 부자 되세요. 대박 담론에서부터 웰빙 담론으로, 힐링 담론으로, 코칭 담론으로, 이게 뭐냐면 철저히 자기를 착취하도록 만들고 있는 그런 담론 속에 우리들이 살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행복해졌냐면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어디 가든지 강의할 때 종종 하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 기억하기 좋으라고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수학 공식 하나 얘기합니다. H equal D분의 C라고 하는 말을 제가 하는데, H는 해피니스의 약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원하죠. 행복이라고 하는 게 목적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D라고 하는 것은 분모인 D는 desire, 욕망입니다. 그리고 분자인 C는 캐피탈이에요. 자본을 뜻합니다. 이 자본은 돈도 포함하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도 자본이기도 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 이것도 자본이에요. 크게 보면 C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죠? 항상 사람들은 D는 상수로 두고 C가 커져야 H값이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연봉 많아져야 하고요. 돈 많이 벌어야 돼. 그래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상하죠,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생각해 보면 짜장면 한 그릇 먹는 게 1년 동안의 연중 행사인데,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어렸을 때 고기 먹는 것은 제삿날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고기가 안 들어간 음식 찾기가 어려운 때인데, 우리가 지금 소비할 수 있는 수준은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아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나는 행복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물론 과거에 고달팠던 그 세월을 미화하자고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그때는 골고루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불행하다고 느끼지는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와서는 물질적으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을 누리고 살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는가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다. 통계를 봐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지 않은 건 뭐 때문이지? 돈이 없어서 그래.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대박 나야지. 뭘 할까? 땅을 사는 게 좋아. 아파트 투자를 해야 돼. 주식을 통해서 뭐 해야 돼. 비트코인 사야 돼. 온갖 이런 담론들, 이게 우리를 빈곤하게 만들고 있단 말이죠. 왜 빈곤하게 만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우리의 삶에서 정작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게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 한국공해문제연구소라고 하는 그 연구소는 오늘의 기독교 환경운동연대로 바뀌긴 했습니다마는 기독교인들이 맨 먼저 환경운동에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어떤 그 공단 지역에서 나타나는 이따이 병 이런 것들이 곧 한국에도 나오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온산에서 있었던 그런 그 오염 사건 같은 것들을 보면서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 만들어졌던 게 이제 한국공해문제연구소 같은 것들인데, 그때만 해도 1980년대 막 지나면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후변화가 심상치 않다 하고 얘기했어요. 기후변화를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 30년 동안에 기후를 얘기하는 표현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냐면 영어로 굳이 얘기하자면 이렇습니다. Climate change, 기후변화 그랬어요. 근데 얼마 후부터 변화란 말을 빼고 뭐라고 말하냐면 climate crisis 그래요. 기후 위기 그럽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 들어와 가지고서는 기후 위기라고 한 말을 넘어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climate disaster, 기후 재앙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얘기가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세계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그 몸살을 앓고 있는 그쵸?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다는 게 드러나잖아요. 어떤 지역에 말할 수 없는 혹한이 찾아온다든지, 또 어떤 지역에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혹서가 찾아온다든지, 거기에서 몇백 년 만에 기록적인 강우를 기록해서 도시가 물에 잠겼다든지, 그리고 절대로 눈이나 우박 같은 거 내리지 않던 따뜻한 곳에 주먹만한 우박이 쏟아지고 눈이 쏟아졌다든지 이런 거. 그리고 2019년에는 여러분 호주의 산불이 벌어져가지고 6개월 동안 꺼지지 않죠. 또 미국의 서부 지역에 수만 번의 번개불이 떨어져가지고서는 산불이 나가지고 꺼지지 않죠. 이런 일들이 도처에서 벌어져요. 한국에는 별로 보도되지 않았지만은 여러분 시베리아, 그 동토의 땅이라고 하는 시베리아에서도 그 동토의 땅들이 산불이 나가지고서는 땅이 밑으로 가라앉고 하는 일들이 도처에서 벌어지고, 인구가 많이 살고 있는 멕시코 시티 같은 데는 그 땅들이 푹푹 꺼지는 일들이 도처에서 벌어지고, 이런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후 위기 그러다가 급기야 최근에 와가지고는 기후 재앙이란 말을 넘어서 climate collapse, 기후 붕괴라고 하는 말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시대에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가 있다고 한다면 이 기후 위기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문제가 매우 심각한 상황 속에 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여러분 여전히 이런 위기의 징후를 느끼면서도 여기에 응대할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욕망을 채워가는 일이 너무나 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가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년 전에 나왔던 영화 Don't Look Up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은 어느 혜성 하나가 지구와 충돌하는 궤도 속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어느 천문학자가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이거 큰일 났다. 지구하고 충돌하면 지구가 이제 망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경제인들에게도 알리고 정치인들에게도 알리고 그럽니다. 그러나 경제인들은 그 일이 경제에 미칠 영향이나 계산하지요. 정치인들은 이 혼돈이 찾아왔을 때 누가 더 표를 많이 얻을 수 있을까 이런 궁리나 하고 있지 이 문제 해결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 위기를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Don't look up이에요. 위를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땅에나 붙들려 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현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 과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산업혁명 이후로부터 오늘까지 기후가 1.5도가 올라가면은 인류는 더 이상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기후 변화 위기 속으로 들어갈 거다. 그리고 지금은 어떠냐면 이미 1.2도가 올라갔습니다. 0.3도가 더 올라가면은 지구는 인간이 어떻게 해볼 수 없을 만큼 완전히 망그러질 거라고 사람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COVID 사태 지금 3년, 만 3년 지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이 COVID 사태는 바로 기후 붕괴라고 하는 현실이 미국에 만들어내게 될 많은 재앙 가운데 맛보기로 주어진 겁니다. 겨우 맛보기에 지나지 않은 이것이 인간의 삶을 멈추어 세웠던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미국의 그 문명학자인 제레미 리프킨이라고 하는 분이 2020년에 경향신문하고 인터뷰를 한 걸 제가 봤더니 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1900년만 하더라도 인간이 지구상에서 사용 가능한 땅 가운데 인간이 사용하고 있던 땅이 14%랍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딱 100년이 지난 2000년을 기준으로 2000년 현재 인간이 그 땅의 77%를 사용한답니다. 야생의 영역이 다 사라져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이나 식물에게 속해 있었던 그 세계를 인간이 침범해 들어갔고, 그러니까 수억 년 동안 동물의 세계 속에 머물러 있었던 병원균들이 살아남기 위해 인간으로 넘어오는 추세 보여주고 있어요. 코비드가 보여주고 있는 세계가 바로 그런 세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